나 그 프레임을 보고 있어.
야, 나 첫템 뭐.
누가 누가 플 먼저 쓰나 시작.
어우, 나 왜 이래?
야, 이거 인베 가자, 인베 가자, 인베 가자.
에,
야, 인베가 인베 무조건 인베 무조건 가.
어, 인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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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베고
인베 무조건, 인베 무조건.
무조건 가 무조건 가.
빨리 빨리.
인베고 인베고.
<laughs> 야, 올그래, 올그래, 올그래.
다 Q 찍어 다 Q 찍어.
야, 너, 너 왜 글로 가, 리신 새끼야.
야, 안녕.
야, 왜 왜 왜 왜? 들킨다고 들킨다고.
얘들아, 나 롤 챙겼는데?
이렇게.
일부러 일부러 들키는 거야, 일부러.
얘들아, 나 집 가고 있어. 나 롤 챙겼.
오!
하하.
오! 오! 오!
하하.
오! 오!
어, 여기서
하하.
나이스!
빼, 여기서, 여기서 적당히 하고 빼, 적당히 하고 빼.
야, 다시 가, 다시 가. 야, 야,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와.
적당히 해. 야, 나가, 나가, 쭉 가, 쭉 가, 쭉 가.
아니, 얘들아,
자신 있냐?
노틸벤 다치 장지혁 개 왜 나가? 빨리 와. 아이, 오기나 해. 오기나 해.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아니,
지금!
아씨, 뭔 소리야.
그거 핑이 아니라고, 프레임이라고.
꼼짝마겠어? 어, 야, 끌었어, 끌었어, 끌었어.
어? 저걸 끌었네?
오, 나이스, 뭐야?
아, 이거 속박인데?
일단 이거나 잡아달라고.
야, 근데 top 안 가냐?
그러네. 야, 너 안 가냐?
저 잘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top이랑 mid 가야지.
잘 모르겠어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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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고, 가라고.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 <laughs>
어, 손 손 좋아.
야, 카레마 mid고 mid고 mid고.
야, 가라와, 가라와, 죽여, 가라와, 죽여.
같이 가.
싫어. 넘쳐.
아, 가!
어, 어, 나이스. 야, 그래, 다섯 개, 그래, 다섯 개야. 어,
아, 네 개야, 네 개야, 네 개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냐고,
뭐야, 마이, 뭐야, 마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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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냐고!
마이 죽여!
뭐냐고!
나이스, 나이스까지, 카레마까지. 야, 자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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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이라.
깡패인데, 깡패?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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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업 백업.
야, 뒤에, 뒤에, 뒤에.
야, 이 반란그놈의 새끼야!
야, 땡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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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겼어.
나이스!
나이스. 야,
왜 이기는 거야, 왜 이기는 거야? 삼 대 영이야, 삼 대 영. 삼 대 영이라고.
가자, bottom 가자, bottom 가자.
우리에겐 리신이 있다.
야, top 가야, top 가야, top 가야 돼.
어?
이거 라인 가야 돼, 라인 가야 돼, 라인 가야 돼.
아!
근데 그건 맞아.
야, 일로 와. 야, 피오라.
아, 어디다 끌어, 어디다 끌어, 재혁아. 어.
지금.
아, 너가 그거 끌어가지고 나까지 묶었잖아.
어, 아, 아, 아.
아하!
끌어줘.
풀 뺐죠, 풀 뺐죠, 풀 뺐죠?
너 뭐야, 너 자신 있냐? 자신 있냐고.
아, 씨발.
어.
야, 좋아하지 마, 피오라. 불치라고. 너 그러다 훅 간다.
안 끌려? 안 끌리네.
이렇게 훅 가는 거야. 어?
야, 나 라인 때 신발 신고 로빙 존나다니까?
얘들아, 나 레드 있다.
<laughs> 응수 뺐고.
야,
어, 새끼 맵리 안 한다. 야, 끌어.
생각보다 재밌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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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자신, 자신 있어?
어, 야, 부스 괜찮아?
오야, 쓰레쉬 킬각이.
아!
아까 우리가 완전 확보했네.
오.
아니, 근데 이거
아니, 애초에 노틸러스가 감전 들었으면 이겼다고.
근데 그건 맞아. 아까 노틸러스 감전 들었으면 파이크도
그만해봐, 너도.
갈게, 갈게, 갈게.
뭐야?
아, 흔들어는 뭐야? 해야 돼.
재혁아, 제발 이렇게 좀
어허.
뭐해?
끌어봐. 야, 좀 끌어.
어허.
끌었잖아, 아까.
어.
와!
야, 죽었다 이거. 제가 게임 이렇게 하는 거야.
오, 이 자식 봐라.
자수성가 뭔 소리냐.
아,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오, 씨발, 이속 뭔데? 존나 빠른데.
오, 씨!
어? 어?
<laughs> 어우, 쉣!
어? 뭐야, 피오라 스킬 뭐야?
어우, 쉣!
이게 안 되지.
근데 오 그랩 너무 국밥 조합이야. 너무 우려 먹어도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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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간다. 야, 또 간다.
너 뭐야? 자신 있어? 뭐야, 너!
네.
<laughs> 아니, 뭐하세요?
피오라 뭔데?
왜 싸우는 거야, 나한테?
나 공.
이게 약간 대화도 있어. 안 끌려? 오케이.
씨발.
<laughs> 뭐야? 뭐야 방금 방금 목소리.
야, 이 씨발.
아, 존나 아파. 아, 아.
방금 목소리 남아 이상하게
야, 개새끼야. 야, 이 새끼야.
옴닉이었어, 옴닉.
집 갔다가 미드 간다.
어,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집 갔. 아니 탑보해 야 이거.
야, 왜, 야, 야, 야.
무빙.
엥, 난 제대로 왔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거 그냥 피오라.
아니, 이거 아니잖아. 아니, 으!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포탑 없어, 아무것도 안 된다고.
야, 만화 없어.
아!
안 돼. 어?
와, 이거 뭐야?
뭐야? 안 돼! 리신 할 수 있어!
아, 까비.
나 이거 잠깐 잠깐 잠깐. 아, 블츠궁. 오, 쐈다.
뭐야?
어, 어, 야, 징그러.
혹시
아, 이거, 와, 이거 피오라가 이걸.
잡았다, 잡았다. 왜 니가 맞아!
와.
어?
뭐하냐?
와, 뭐야, 피오라, 이거.
아니, 콜베 뇌절해.
아, 피오라, 이거 템이.
씨, 별만이잖아.
아, 템이 말이 안 되네.
아니, 이거 이길 수가 없어, 근데. top은 무승부예요. top은
야, 얘 재밌긴 하다,
미드 차이.
무승부예요.
얘 재밌긴 하다.